한 주 동안의 주요 이슈를 살펴보는 소셜브리핑 크리스천을 위한 세상 보기입니다. 정부가 거리 두기를 다시 연장하면서 자영업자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코로나 피해 자영업 총연합은 긴급회의를 열고 오는 25일에 국회 인근에서 299인 삭발식을 진행하기로 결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코자총은 영업시간과 확진자 수 증가 사이에 큰 연관이 없는 상황에도 영업시간 제한을 현행대로 유지하는 건 자영업자의 처지를 무시한 처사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정부가 거리 두기를 철폐하지 않는다면 2차 촛불 집회와 3차 단식 투쟁 등 저항운동을 이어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19로 주춤했던 집회와 시위 발생 횟수가 다시 늘고 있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지난해 열린 집회와 시위는 약 8만 7천 회로 2020년보다 11% 넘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하고 국민의 피로감이 늘어나면서 집회와 시위가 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3월 대통령 선거와 6월 지방선거 등 양대 선거가 예정돼 있어 집회와 시위 요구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은행권 가계대출이 7개월 만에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금융시장 동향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말 기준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은 11월보다 2천억 원 줄어든 1,060조 7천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금융시장국은 은행권이 가계대출 증가세를 관리해왔고 상여금 유입과 대출금리 상승 등의 효과가 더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로 생긴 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나섭니다. 교육부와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는 약 9조 4천억 원을 투입해 교육 회복과 취약계층 맞춤형 지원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유은혜 교육부 장관은 코로나 위기를 넘어 학교의 온전한 일상 회복과 우리 학생들의 결손을 극복하는 교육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소셜브리핑 크리스천을 위한 세상보기였습니다.